시내버스 타고 버스 터미널로 이동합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난 여기서 베르가마 가는 버스가 있는지 알았는데 베르가마행 버스는 버스 터미널에서 탄다. 버스 터미널은 크든 작든 어느 도시에나 있다. 버스로 여행을 계획했다면 어느 도시를 가든 오토가르 위치 체크는 필수다. 지중해의 일부인 에게해가 햇빛에 반짝인다. 또한 올리브나무는 우리의 소나무처럼 많고 흔했다. 베르가모 도착했습니다. 다섯 시간 버스를 타고 이동을 했어요. 베르가모는 차나칼레보다 덜 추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더 남쪽으로 내려와서 그런가 바다 쪽이 아니라 바람이 덜 불어요. 차나칼레 바람 엄청 불고 너무 추웠어요. Hello. Uh, can I check in now?
Yes.
그리고 passcode?
바로
Passcode.
여기가?
예. Wait a minute. 이거. 예. 이 정도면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베르가마, 어, 과거 페르가몬이라는 도시 오늘 탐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진짜 드물게 오늘 날씨가 화창합니다. 사실 몸이 안 좋아서 오늘 하루 더 쉬려고 했는데 내일 비가 잡혀 있어요. 오늘같이 좋은 날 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출발. 자, 택시 타고 저 아크로폴 페르가몬 고대 도시로 이동 중입니다.
아크로폴?
예, 아크로폴. 그리스인들이 만든 그 언덕 위에 광장도 있고, 아, 외적 방어에 유리하다는 어, 오디오 가이드 포함해서 백 터키 리라인데, 예. 페르가몬 아크로폴리스 과거에 이렇다는데 비씨 이 세기경 알렉산더가 죽고 분열된 제국의 일부로 성경에는 버가모로 언급된 페르가몬 왕국의 수도이다. 모양을 전시해놨는데요.
건축 양식은 다 바실리카. 예, 아크로폴리스라고 해서 그냥 조그만 뒷동산인 줄 알았는데 엄청나게 높은 데 올라와서 이 주변은 다 평야야. 아주 높은 데 올라가갖고 여기다가 아크로폴리스를 지어놨구나. 드론 띄우면 엄청 욕먹겠다. 야. Great Altar, 제우스 신전인가? 제우스 신전 자리에는 이렇게 나무만 심어져 있다. 천팔백칠십팔 년 독일의 도굴단, 아, 아니 발굴단이 신전을 베를린으로 가져가 페르가몬 박물관을 지어 신전을 통째로 집어넣었다. 아무리 제국주의 시대라지만 너무하네. 아크로폴리스에서 바라본 베르가마 도시의 전경입니다. 여긴 산악지대가 많네. 그리고 저기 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원형극장? 그렇다. 지금으로부터 이천삼백 년 전 그리스인들이 이주해 만들어 놓은 원형극장이다. 일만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좌석을 돌로 만들어 놨다. 이것도 가져가지 그랬어. 숨차다. 이 계단을 올라왔어. 이봐, 넌 환자라고. 그런데 여기 길이 뚫려 있나? 아, 오우, 요새구나, 요새. 아, 여기가 광장이구나. 아크로폴리스 광장. 하루에 다섯 번씩 울리는 저 아잔 소리도 이제 점점 익숙해지네요. 시도 때도 없이 울리는 것 같더만. 기도 시간을 알리는 아잔은 하루에 다섯 번 울리는데 그 소리는 마치 발성 연습하듯 멜로디컬하다. 다음 아잔이 울리기 전까지 메카를 향해 기도하면 되는데 그 내용은 대체로 알라는 위대하다, 알라만이 유일신이다, 알라를 경배하라 등이 주를 이룬다. 알렉산더가 죽은 뒤 그의 장군들은 제각기 자신의 관할지에 왕국을 세우고 서로 치열하게 싸웠다. 라시마코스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그가 페르가몬이 포함된 소아시아 지역을 차지했다. 그는 구천 달란트의 거금을 천연 요새인 이곳 페르가몬에 숨겨놓았다. 일 달란트는 당시 양 삼백 마리에 해당된다.
그러나 라시마코스가 시리아에서 전사하자 보물을 관리하던 필레타이로스는 이 돈으로 페르가몬 왕국을 창업했다. 창업 후 로마와 우호관계를 바탕으로 성장하다 에우메네스 이 세 때 최전성기를 맞이한다. 목은 어딨고 몸만 남았소. 당신은 누구? 구천 달란트 남기고 죽은 라시마코스 아냐? 포에니 전쟁으로 지중해를 제패한 로마는 알렉산더 제국의 영토 대부분을 차지한다. 이어 페르가몬도 로마 속주로 편입되고 만다. 드론을 날려봤습니다. 바로 제지가 들어왔습니다. 한 컷 찍고 드론을 접었습니다. 드론에 대한 금지라는 그런 간판이 없기 때문에 뛰어봤는데 역시 안 되는군요. 역대 페르가몬 왕들은 책 수집광들이었다. 전성기인 에우메네스 이 세 때 이십만 권에 달하는 장서를 보유했다. 이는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 도서관과 맞먹는 수치이다. 이집트는 이에 위협을 느끼고 책의 재료인 파피루스 수출을 전면 금지했다. 하는 짓이 오늘날 누구랑 비슷하네. 페르가몬 왕 에우메네스는 파피루스를 대신할 책 재료를 찾아내라 명령했다. 이렇게 해서 양피지가 발명되었는데 양피지를 라틴어로 charta pergamenum, 즉 페르가몬의 종이라는 뜻이며 영어 parchment의 어원이 되었다. 동양에서 전래된 종이가 일반화되는 십삼 세기까지 유럽은 양피지만 사용했다. 이게 수로시설이네요. 물을 공급하던 이 높은 산까지 어떻게 물을 공급했을까? 저 뒤에 강물이 있긴 하던데 고대에도 이곳에 물이 있었을까요? 이 물을 이 아크로폴리스까지 끌어 올렸단 말이야? 양수기도 없이. 그게 가능한 일이야? 이게 연결된 것 같아요. 저 위가 아크로폴리스거든요. 그렇다면 이 산 전체의 지하로 도시가 있었다는 뜻이 아닐까. 이 돌들이 방치돼 있어요. 중요한 유적일 텐데, 유물일 텐데. 아, 이 흙더미 속이 과거에는 다 도시였던 것 같아요. 불쑥불쑥 어떤 담벼락들, 벽돌들이 돌출돼 나와 있어요. 흙 속에 묻혀있는 이 벽돌인지 건물 잔해인지. 그렇죠.
He smiled and rubbed the stubble on his chin. His shoes showed signs of weariness and dreariness of life that's growing thin.